신성한 사랑의 승리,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쩌면 성경 전체에서 가장 큰 위로와 격려를 주는 말씀일지도 모릅니다. 이 말씀을 듣기 전에 만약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그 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또 다른 영혼에게 빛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현대 심리학자들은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연구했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는 음식, 두 번째는 물, 그리고 세 번째는 안전한 거처였습니다. 하지만 그 목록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네 번째로 꼽힌 인간의 가장 절실한 필요는 바로 사랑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입니다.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사람들, 혹은 스스로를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여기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들은 때로 약물이나 술에 의지해 현실을 도피하고 심지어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안타까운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사랑에 빠졌을 때 우리는 세상을 다 얻은 듯한 기쁨을 느끼지만 그 사랑이 실패했을 때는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에 빠집니다. 인간의 영혼은 결코 실망시키지 않는 사랑, 변치 않는 사랑, 실패하지 않는 사랑, 그리고 영원히 죽지 않는 사랑을 갈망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세상에서 그런 영원한 사랑을 찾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평생은 고사하고 단 몇 년간의 사랑을 유지하는 것조차 벅찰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기 영원히 계속되는 사랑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로마서 여덟 장에 기록된 사랑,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세상의 그 어떤 사랑과도 비교할 수 없는 충만함과 깊이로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과 기쁨을 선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로마서 여덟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마음을 열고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의 제목을 저는 신성한 사랑의 승리라고 붙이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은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여기서 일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로마서 세 장부터 시작하여 여덟 장에 이르기까지 설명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 전체를 의미합니다. 특히 바로 앞 구절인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그 핵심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는 위대한 약속입니다. 이처럼 어마어마하고 압도적인 구원의 은혜 앞에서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까요? 이 모든 것이 너무나 과분하고 믿기 어려워서 혹시 중간에 무언가 잘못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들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계속되는 실수와 연약함에 지쳐 우리를 버리실 수도 있지 않을까? 혹은 반대로 우리가 인생의 혹독한 시련 앞에서 지쳐 하나님을 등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 두 가지 가상 시나리오에 대해 사도 바울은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멈추실 수 있을까요? 바울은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이보다 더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이 있을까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반대하시거나 적어도 우리의 삶에 무관심하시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그 가장 확실한 증거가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것은 더 큰 것에서 더 작은 것으로 향하는 논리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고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가장 소중한 독생자 예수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가장 큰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아들의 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그보다 덜한 것들을 베풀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실 계획이었다면 애초에 그 엄청난 대가를 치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아낌없이 주시길 원하십니다. 혹시 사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죄를 고발하며 우리를 참소할 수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열두 장 십 절은 사탄을 밤낮 참소하던 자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 고발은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삼 절 말씀처럼 우리를 의롭다고 최종 판결을 내리신 분이 바로 재판장이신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정죄하실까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삼십사 절은 그 이유를 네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 그분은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미 모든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둘째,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희생을 온전히 받으셨다는 증거입니다. 셋째, 그분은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최고의 권위와 영광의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넷째, 그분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정죄하기는커녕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 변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확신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인생의 고난이 너무나 혹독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그분에게서 등을 돌릴 가능성은 없을까요?
바울은 삼십오 절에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들을 나열합니다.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이것들은 단순히 불편한 수준이 아니라 신앙 때문에 겪게 되는 극심한 외부적 압박과 내면의 고통, 생명의 위협까지 포함하는 것들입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의 역사를 돌아보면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가 이 말씀이 진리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억압 속에서, 한국 전쟁의 폐허 속에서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이 말씀에 나열된 모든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종일 죽임을 당하며 도살당할 양처럼 여겨졌습니다. 만약 이런 고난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다면 기독교 신앙은 벌써 오래전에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선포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는 겨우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간신히 버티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압도적으로 승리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우리 자신의 힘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입니다. 놀랍게도 우리를 파괴하기 위해 닥쳐온 시련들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 더 깊이 뿌리내리게 하는 도구가 됩니다. 원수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던진 돌이 오히려 우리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디딤돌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이 모든 논의를 마무리하며 장엄한 결론을 내립니다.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것은 우주적인 선언입니다. 죽음의 공포도 삶의 유혹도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천사들이나 악한 권세자들도 불가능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스러운 현실도 앞으로 닥쳐올 불확실한 미래도 그 사랑의 끈을 끊지 못합니다.
하늘의 가장 높은 곳에서부터 바다의 가장 깊은 곳까지 눈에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피조물도 심지어 우리 자신의 연약함조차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스코틀랜드의 젊은 목사였던 조지 매티스는 사랑하는 약혼녀에게 자신이 곧 시력을 완전히 잃게 될 것이라는 비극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약혼녀는 그와의 약혼을 파기하고 떠나버렸습니다. 깊은 절망과 고독 속에서 그는 자신을 결코 떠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묵상하며 한편의 찬송시를 썼습니다. 오 놀라운 사랑, 날 놓지 않네. 내 지친 영혼 주 안에서 쉬리라. 내가 빚진 생명 주께 드리니 주의 깊은 바다에서 더 풍성해지리라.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올바른 반응입니다. 우리를 결코 놓지 않는 그 사랑을 받았으니 이제 우리 또한 그 신성한 사랑의 깊은 바다 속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서른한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사랑에 지치고 상처받았습니까? 영원한 사랑을 갈망하십니까? 바로 여기에 그 사랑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시련 속에서도 결코 변치 않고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며 영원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심지어 죽음조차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을 굳게 붙잡아 주옵소서. 그리하여 어떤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넉넉히 이기는 믿음의 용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하늘의 위로와 평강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